안녕하세요. 신방학초등학교 독서논술 강사 함현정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방법으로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가워요. 독서논술 수업은 함께 책을 읽고 함께 감상을 표현하는 시간입니다. 음, 수업이 딱딱할 것 같죠? 아니에요. 수업 시간에 책 한 권 읽고 만들기 활동도 하면서 책 한 권 재미있게 읽고 간다고 생각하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 독서논술 A반에서는 이런 책을 읽어요. 독서에 대한 흥미를 이어갈 수 있는 책을 선택합니다. 봄이라서 개구리가 생각났고 그래서 선택한 책이에요. 수업에서는 올챙이와 개구리 동요도 불러보고 함께 그림책도 읽어볼 거예요. 읽어볼게요. 개구리가 알을 낳았고 그 알에서 올챙이가 나와요. 그리고 동요에서처럼 뒷다리가 먼저, 그 다음 앞다리가 나와요. 그리고 점점 꼬리가 줄어들면서 개구리로 크게 되죠. 다 읽고 나서는 새롭게 알게 된 사실도 정리해보고 독후활동으로 활동지나 북아트 만들기도 할 거예요. 이 북아트는 매직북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넘기면서 개구리의 한 사리를 정리해 볼 수도 있답니다. 독서논술 B반에서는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을 선택해서 함께 읽어요. 장화홍련전 함께 읽어볼게요. 장화와 홍련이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인 배좌수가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병으로 돌아가시게 되자 아버지 배좌수는 새엄마를 업고 새엄마 가족만 좋아해요. 급기야 배좌수는 새엄마의 말만 듣고는 장화를 쫓아내고 홍련도 언니를 따라서 같이 죽게 돼요. 그 비극적이죠. 그런데 이야기를 듣다 보니 새엄마, 자매 어디서 들었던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다른 이야기와 공통점도 찾아볼 거예요. 또 특이하게 자매가 다 죽게 되는 결말이잖아요. 숨겨진 뒷이야기도 함께 보면 재밌어요. 또 내가 재판관이라면 가장 잘못한 사람은 누구인지, 그 사람에게 어떤 벌을 내릴 것인지 함께 판단해 볼게요. 자, 어때요? 이렇게 책으로 함께하는 시간, 그 시간이 어서 오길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